글씨 공부를 제대로 한 거는 원광대학교 서예과 가면서부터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.
네. 네.
그전에는 이제 그냥 뭐 어떤 의식이 아니라 우리가 말하는 똑바로 쓰는 글씨 이런 거에 익숙해지는 그런 시기였고, 뭐 서예가 어떤 거라는 것도 잘 모르고 그냥 붓글씨 이렇게 쓰는 거다 이렇게 흉내만 낸 거죠.
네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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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리고 나서 이제 서예과 들어가면서 정말 그 서예가 뭔가, 그리고 서예가 갖고 있는 예술성이 뭔가, 그리고 서예가 던져줄 수 있는 또 사회를 위해서 할 게 뭔가, 또 개인적으로 내가 앞으로 어떤 그, 어, 철학을 가지고 서예를, 어, 입문하고 또, 어, 전파를 할 건가, 그런 것이 생긴 시기인 것 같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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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제가 천구백구십오 년도부터 직지찾기 운동을 했었죠.
네.
직지를 홍보할 겸 러시아 문을 한번 두드려 봐야겠다.
네.
그래서 한국문화원에다가 전시 제의를 한 거죠.
네.
전시하고 교육하고. 어, 이제 서예를 물론 좋아하는 거는 분명한데요.
네, 네.
이제 그거를 뭐 서예의 어떤 그 자체를 좋아한다고 생각하는 것보다는 그 러시아 사람들이 처음에는 그 한국어를 배우는 걸 사 년 전에 갔을 때는 한국어 배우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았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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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국어.
그 한국어 배우는 목적이 뭐였는가 하면 취직하기 위해서 배웠는데, 올해 갔을 때는 좀 다른 게 뭐냐면 이 사람들은 그래도 정말 대학에 다니면서 또 직장에 다니면서 한국 문화에 대해서 알고 싶은 거예요, 이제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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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제는
예. 그래서 한국 문화 중에 이런 서예가 있다는 걸 가지고, 그리고 제가 교육을 하면서 한국의 어떤 그 서예적 정신, 이거를 설명해 주고 나니까 이게 광고가 티비 방송에 여덟 개 채널에 나간 거예요, 방송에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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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계속 뭐 박물관에서도 강의하고, 그 서-, 한국문화원에서도 강의하고, 그 모스크바 경제대학에 거기서도 강의하고, 어, 러시아 포커스 신문사 가서도 요청해갖고 강의하고 이렇게 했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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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.
어, 이제 좀 이제 개인적인 것이기도 하기도 하지만 서예가들의 어떤 전반적인 부분이 경제적으로 좀 어렵거든요.
네.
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거는 한국만이 갖고 있는 서예가 할 수 있어요. 그 뭐냐면 한자를 갖다 쓰면 그 유럽에 가면 전부 Chinese라고 해요.
네. 네. 네.
아니면 저팬.
네.
그 다음에 코리아거든요. 이제 한국말의 서예는 뭐냐면 한글과 한자를 병행해 쓸 수 있고, 또 하나는 한글만을 가지고 쓸 수 있는 게 있거든요.
네.
그거를 확실히 느꼈어요. 왜냐면 지금 지금 이렇게 쓰여지는 서예 작품하고는 약간 달라요. 제가 아까 이렇게 보다시피 저런 거와 문자를 가지고 형상 작업, 형상화할 수 있는 작업 이런 거거든요.
네네.
그래서 어, 느끼는 감과 거기에 발문으로서 감동을 주는 그런 작품 세계를 열어가고 싶은 게 제 생각이에요.